이번 시간에는 산과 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렌지 주스와 알약을 먹어본 경험을 생각해 봅시다. 어떤 맛이었나요? 오렌지 주스에서는 신맛, 알약에서는 쓴맛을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비눗물과 바닷물을 만져봤던 경험을 생각해 봅시다. 미끌미끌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물질들은 왜 저마다 신맛, 쓴맛, 미끌미끌한 특성을 나타낼까요? 바로 산염기 성질에 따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산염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렌지 주스와 같이 신맛이 나는 물질은 산의 특성을 갖습니다. 산은 양성자를 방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집니다. 여기서 양성자는 떨어져 나온 수소이온을 말합니다. 알약과 같이 쓴맛이 나는 물질은 염기의 특성을 갖습니다. 또한 염기는 비눗물과 바닷물처럼 미끌거리는 성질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같은 산성임에도 불구하고 왜 신맛의 차이가 생길까요? 바로 피에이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피에이치는 수소이온 농도의 역수의 상형 로그를 취한 값으로 나타냅니다. 로그에선 진수의 제곱근 값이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역수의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피에이치가 낮으면 수소이온 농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에이치는 칠을 기준으로 그 이하는 산, 그 이상은 염기로 여깁니다. 피에이치 칠은 중성으로 우리가 흔히 마시는 물이 이에 해당합니다. 수소이온의 경우 신맛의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피에이치가 낮을수록 신맛을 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레몬의 피에이치는 이이며 커피의 피에이치는 오이므로 피에이치가 더 낮은 레몬에서 더 강한 신맛을 맛볼 수 있습니다. 피에이치 페이퍼는 좀 더 세분화된 피에이치 측정이 가능합니다. 앞서 실험한 물질들을 피에이치 페이퍼로 측정해 봅시다.
가루세제와 베이킹소다는 페노프탈레인을 넣었을 때 분홍빛을 띠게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는 양배추 지시약을 이용하여 우리 주변 물질의 피에이치를 측정해 볼까요? 변화된 색들을 피에이치 도표와 비교하여 봅시다. 모두 산성 계열의 색임을 확인할 수 있죠? 그중 가장 왼쪽에 있는 레몬이 강산, 가장 오른쪽에 있는 우유가 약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변화된 색들을 피에이치 도표와 비교하여 봅시다. 물과 비눗물은 중성을 띠고 베이킹소다와 가루세제는 염기성 계열의 색임을 확인할 수 있죠? 또한 베이킹소다보다 가루세제가 더 강한 염기성을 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에이치 페이퍼는 좀 더 세분화된 피에이치 측정이 가능합니다. 앞서 실험한 물질들을 피에이치 페이퍼로 측정해 봅시다. 산성 계열의 물질들은 전체적으로 붉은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염기성 계열의 물질들은 전체적으로 푸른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화된 색을 피에이치 페이퍼 차트와 비교해 봅시다. 산성 계열의 레몬, 오렌지 주스, 우유, 이온 음료는 피에이치 수치가 일에서 오 사이에 위치합니다. 중성인 물과 비눗물은 피에이치 육에서 칠에 위치하며 염기성 계열의 베이킹소다와 가루세제는 피에이치 팔 이상의 수치를 갖습니다. 지금까지 산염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형성평가를 통해 점검해 봅시다. 보기에 나타난 특징을 산과 염기에 맞게 나누어 봅시다. 산은 신맛을 내고 양성자를 주므로 A와 D가 산에 해당합니다. 염기는 미끄럽고 쓴맛을 내며 양성자를 받으므로 B, C, E가 염기에 해당합니다.
양배추 지시약에 나타난 색을 보고 산과 염기로 구분하여 봅시다. 붉은색을 띠는 왼쪽이 산, 초록색을 띠는 오른쪽이 염기에 해당합니다. 이번엔 pH 페이퍼에 나타난 색깔을 보고 산과 염기를 구분해 봅시다. 푸른색의 왼쪽 그림은 염기를 나타내고 붉은색의 오른쪽 그림은 산을 나타냅니다.